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박사과정 고도연입니다. 어, 발표 주제는 어, 방금 설명 들으신 바와 같고요. 저는 과거 시기별 인위적 탄소 배출이 현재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에 미친 영향을 구하는 좀 대안적인 접근법을 제안하고 이를 적용해서 도출된 국가별 책임 귀속 비율을 논의해 보겠습니다. 분야는 다르지만 뭐 간단한 생각이니까 뭐 코멘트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후위기에서 역사적 책임이란 뭐 현재 유발된 온난화는 과거의 무분별한 개발 및 환경오염 행위로부터 상당 부분 기인했으며 주된 수혜자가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노력을 가중하여 부담해야 한다는 것이며 협상에서 중요한 이슈로 행동에 앞서서 명확히 해야 할 성질을 가집니다. 교토의정서 감축 목표 설정 시기에 브라질은 산업화 이후에 누적 온실가스 배출량을 토대로 하는 에이치알을 하향식 감축 목표 설정 방법으로 제안했고요. 이 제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이후 관련 연구가 활성화되었습니다. 관련 문제는 유발된 변화를 각 주체에 귀속하는 것과 규범적인 요인 등을 방법적, 방법론적으로 포함시키는 책임 산정 문제로 귀결됩니다. 본 연구에서는 귀속 문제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 누적 배출량은 유발된 변화에 대한 책임을 주체별로 귀속시키는 대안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 조성이 변하면서 대기 외계는 대기 중 탄소의 순흡수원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완충작용으로 섭동, 이 섭동으로 인해서 같은 배출량이더라도 과거에 배출된 것일수록 현재 유발된 변화에 미치는 영향이 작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단순 누적, 누적 배출량은 현재 농도 상승에 미치는 영향을 배출 시점에 따라서 차별화하지 않기 때문에 이른 시기부터 지속적으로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해온 국가의 책임을 확대하고 최근 배출량이 급증한 국가의 경우에는 부담에서 한결 가벼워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에이치알의 비례적인 관점에서는 대기 중 이런 지표의 변화에 대한 각 주체의 실제 영향을 산정하여 귀속시키고자 추정과 모델링에 기반한 연구가 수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와 같은 접근은 일반화를 제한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현재 기후위기 유발 소재에 어, 명확성을 부여하고 관련 논의를 진전하기 위해서 범용, 범용적인 방안을 마련할 필요성이 있고요. 본 연구에서는 기존의 접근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가정에 기반한 두 가지 대안을 이해하기 용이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적용한 결과를 통해서 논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브라질 제안의 사상을, 토, 어, 사상을 토대로 유발된 변화를 각 주체에 귀속하기 위해서 집약적인 분석이 수행되었고요. 결과물들은 제시된 문헌에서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추정과 모델링에 기반한 비례적인 접근법은 불확실성, 어, 그리고 낮, 설명력이 낮고 연구별로 다양한 방법론으로 인해서 이해하기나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 활용 측면에서 제한사항은 분명하고 아직 과학계의 일정 수준의 컨센서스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직관성과 편리함으로 누적 배출량에 기반한 방법이 책임 귀속의 주된 대안으로 활용, 활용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어, 참고할 수 있는, 현재 수준에서 참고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은 이해가 용이하고 인과를 잘 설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아래 간단한 가정에 기반해서 과거 인위적 배출이 대기 중 농도 상승에 미친 영향을 연도별로 감쇄하는 비율적인 개념인 알이알 잔류 영향률을 제안하고 적용했습니다. 가정 일은 특정 연도 인위적 이산화탄소 배출이 해당 연도 대기 중 이산화탄소 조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고, 이것은 연평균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 자료와 연도별 인위적 배출량 자료를 고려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온실가스 농도 상승분이 인위적 배출량보다 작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대기 중, 대기 외의 계가 대기 중 탄소의 순흡수원으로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개념으로 뒷받침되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화 이후 어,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 상승분은 인위적 배출로 인한 영향이다라는 가정이는 연평균, 어, 과거 연평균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 자료와 어, 아, 개념 이를 통해서 어, 뒷받침됩니다. 본 연구에서는 위 가정 일과 이에 기반해서 과거 인위적 배출량이 어, 죄송합니다. 어, 두 가지 책임 귀속 모형을 제안했는데요. 먼저 귀속 모형 A를 설명드리자면은 티엔은 연도고요. 엑스엔에이엔은 어, 인위적 배출로 티엔년도 인위적 탄소 배출량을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로 환산한 값이고요. 에이엔엔알이는 티엔 마이너스 일 년도의 인위적 배출로 인한 농도 상승분이 N년도에 잔존하는 영향, 그리고 씨제로는 산업화 이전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에이엔엔은 N년도 인위적 배출로 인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상승분으로 엑스엔에이엔과 에이엔엔알이의 합입니다. 가정 일과 이를 적용하면은 수식 일과, 수식 일과 같이 당해 배출량과 당해 인위적 배출량과 이전까지의 인위적 배출량으로 인한 N년도 영향이 N년도 인위적 배출로 인한 농도 상승분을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귀속 모형 A에서 인위적 영향을 매년 감쇄하는 비율인 연도별 잔, 잔존 영향률 알이알엔에이는 어, 수식 이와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이용된 자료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자면은 천구백오십팔 년 이전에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자료는 빙하 코어에 기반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이알에이 값의 편차가 크고요. 따라서 연구 모형 A의 적용은 현대적인 농도 실측 시기인 천구백오십구 년 이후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잔존 영향률을 적용해서 과거 특정 연도의 온실가스 배출이 현재 대기 조성 변화에 미친 영향을 수식 삼과 같이 구할 수 있고요. 이를 응용해서 수식 사와 같이 특정 시기 동안의 온실가스 배출이 현재 대기 조성에 미친 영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귀속모형 B에서는 이산화탄소 농도 상승 추세가 본격화된 시점인 천팔백오십 년 이후에 인위적인 배출량에 대한 책임 귀속 접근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엑스에이디는 조정 영향이라고 명명했는데요. 모형 B의 결과로 인위적으로 유발된 변화를 설명하기 위해서 도입한 최적화 모델링 값입니다. 엑스엔은 티엔년도 엑스엔에이엔과 엑스에이디의 합이고요. 씨엔은 티엔년, 티엔에서 대기중 이산화탄소의 농도이며, 그리고 씨엔 마이너스 일, 그 씨엔알이는, 씨엔알이는, 어, 씨엔 마이너스 일 년도 씨엔 마이너스 일이 티엔년도의 대기 중 씨오투 농도에 미친 영향입니다. 가정 일을 적용하면은 수식 오가 성립하고요. 귀속모형 B의 경우에는 그 연도별 잔류 영향률은 수식 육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도 귀속모형 A와 같이 알이알을 적용하면 과거 특정 시기 온실가스 배출이 현재 대기 조성에 미친 영향을 수식 칠, 팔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가정 이를 지금 적용해서 수식 팔을 통해서 도출된 산업화 이후 인위적 배출의 현재 영향이 실제 유발된 농도 변화와 일치하도록 엑스에이디를 수식 구와 같이 최적화를 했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본 장에서는 수식 적용 결과 도출된 알이알을 각 국가 및 그룹에 적용해서 현재 책임을 귀속하고 누적 배출량 대비 변화를 분석했습니다. 그림과 같이 모형 A와 B에 따른 알이알 값이 비슷하기 때문에 분석은 산정기간이 넓은 B를 위주로 했습니다. 그림 사에서는 귀속 모형 A와 B를 적용해서 과거 이산화탄소 배출이 대기조성에 미친 영향을 시계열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잔존 영향은 매, 매년 삼 퍼센트 정도로 비율적으로 감쇄하고요. 일부는 배출 이후에 오랜 시간이 지나도 대기 중에서 잔존하는데, 이러한 긴 꼬리는 과거 인위적 온실가스 배출 영향에 대한 장기적 지속성에 대한 과학적 동의와도 일관된 것입니다. 상단은 단순 누적 배출량을 이용해서 자, 적용해서 산정한 국가별 책임 귀속 비율이고요. 하단은 이 연구 모델 B, B를 적용해서 도출된 잔존 영향 대비 잔존 영향으로 도출한 책임 귀속 비율을 나타낸 것입니다. 현재 미국이나 중국, 러시아 등 모든 국가에서, 어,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 표는 이를 지이십 구성원으로 추려서 나타낸 것이고요. 결과를 살펴보면 두 접근법 모두 미국이 가장 높은 귀속 비율을 가지고 그 다음에 중국, 러시아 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귀속 비율의 변화는 국가별로 차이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잔존 영향에 기반할 경우에는 그 누적 배출량에 비해서 미국의 경우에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사 점 칠 퍼센트, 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율을 보이고, 영국의 경우에는 이제 좀 극단적인 경우인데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감소하여 거의 절반에 가까운 감소를 보이는데, 이는 유럽과 같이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높은 배출량을 보인 국가에서 알이알이 연도마다 적용된 결과입니다. 반면 중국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은 십삼 점 사에서 십팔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우리나라는 또 일에서 일 점 사 퍼센트로 증가하였는데, 이처럼 최근에 급격한 온실가스 배출량 증가를 보이는 국가는 반대의 상황을 가집니다. 이를 국제기후협상 대표적인 당사국 그룹인 Annex 원과 이외 국가 그룹으로 살펴보면 피규어 식스와 같고요. 예상되는 바와 같이 알이알을 적용하면 Annex 원 국가의 책임 귀속 비율의 경감이 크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피규어 칠은 국가별 잔존 영향을 단순 누적 배출량 값으로 나눈 것입니다. 여기서도 역시 영국이 산업화, 산업혁명의 발원지로서 가장 낮은 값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전 지구적인 협력이 요구되는 기후위기 대응에서 역사적 책임은 지속적으로 논의될 기본적인 개념으로 주체별 책임 귀속 접근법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질 필요성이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 새로운 접근법을 제안하고 이를 유엔에프씨씨씨 당사국에 적용한 결과를 누적 배출량에 기반한 것과 비교 분석했는데요. 적용된 방법이 이해가 쉽고 환경과학적으로도 무리되지 않는 가정을 받아들인다면 인과를 설명하기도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위와 같은 특성은 일반화가 어렵다는 기존 제안의, 어, 정책적 한계에서 비교적 자유로워 보입니다. 그리고 마땅한 방법이 없을 경우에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연구에서 알이알을 적용한 결과는 뭐 과거 배출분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현재 영향이 감소하기 때문에 최근 온실가스 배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경가, 경제 후발 주자와 저개발 국가의 역할이 향후 감축 문제에서, 어, 중요하다는 것을 재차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본 연구에서 이산화탄소만을 고려한 것과 기타 책임 산정에 요구되는 규범적인 요인들을 고려하지 않은 것은 추후 보완사항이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 감사합니다. 어, 어제 기후변화학회 초청 강연에 그 윤순진 탄소중립위원회 위원, 위원장님의 발표 때 유사한 내용에서 좀 그 역사적 탄소 배출의 책임에 대해서 발표해 주셨고 어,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 관련해서 질의 있으시면 그 마이크를 바로 켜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채팅창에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가, 뭐, 간단한 거 하나 좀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러한 그 아까 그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실은 뭐 국가마다 좀 논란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이러한 산정 방법이나 이런 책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세계적인 워킹 그룹이나 이런 그런 그룹들이 있는 있는지요?
예전에 에스비에스티에이 과학기술자문부속기구에서 이 연구를 집중적으로 수행한 시기가 있었는데 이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오 년 정도에 한번 수행이 되었고요. 그때 가정과 이런 추정에 기반해서, 어, <clears throat> 접근이 되었는데 아직 과학적인 한계가 있다는 것으로 결론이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매치에 의해서 후속 작업이 수행되었는데요. 여기서는, 어, <clears throat> 일단 누적 배출량에 기반한 방법을 약간 현재 편안한 대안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명확하게 결론이 나진 않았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발표 감사드립니다.
제 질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질문, 예, 예, 정석환 회원님.
예, 그, 예, 그, 두 번째 그 화면에서 사용한 것 중에 에이치알이라는 거를 제가 잘 이해를 못해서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이전에,
아, 네네네. 이 역사적 책임이란 현재 뭐 여기 적혀 있는 바와 같이, 네.
아, 예, 예, 거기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선진국이 현재의 기후변화에 대해 책임이 많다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